자, 안녕하세요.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제지주 모집 요강을 좀 분석해 볼게요. 어, 이 강의는 경제지주 반이 있어요. 경제지주 반. 어, 그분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입니다. 어, 그러면 뭐 다른 분은 안 들어도 되냐? 뭐 들으면 좋겠죠. 자, 지원하세요. 어, 근데 이제 이분들을 위한 강의이기 때문에 거기에 좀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 분석 강의는 어차피 똑같긴 한데, 어, 그 좀 그런 걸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번에 좀 바뀐 게 있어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는 시월 십구일 날 접수를 했거든요. 좀 빠르죠, 확실히. 어, 지역농협은 느려지고 이건 빨라져서 중간에 겹치는 아, 굉장히 안 좋은 케이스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농협은행 육 급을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어, 처음에 농협은행 육 급을 지원할 때 중복이 안 되게끔 나왔었어요. 공문에. 그랬다가 없앴더라고요. 이거 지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중복됩니다. 중복되니까 농협은행 육 급, 지역농협, 경제지주 다 쓸 수 있어요. 어, 똑같은 자소서를 돌렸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다 생각하면 되고, 자, 범농협, 그러니까 중앙의 은행, 그 다음에 경제지주는 같이 못 써요. 어, 농협은행 오 급은 이번에 거의 채용이 없습니다. 뭐 카드나 아이티 뭐 이쪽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직이 없어서 육 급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고요. 자, 왜 그랬는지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뭐 그런 사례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 요 이번에 이렇게 뽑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원서 접수는 이때 합니다. 이때까지 해야 되고, 어, 경제지주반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시월 일일까지는 작성을 다 완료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일 차, 이 차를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서류 합격은 이때 합니다. 그죠? 근데 논술을 이때 준비해야 돼요. 이때 발표하자마자 같이 공부를 해야 되니까 지역농협, 경제지주 같이 준비하는 분들은 좀 힘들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논술은 이번에 좀 바뀌어서 일반 시사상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약술하고 논술이 있는데, 어, 약술은 기존과 비슷한데 일반 시사상식 두 개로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가 질의를 했었거든요. 질의를 했는데, 어, 그냥 보편적으로 나온대요. 아, 이게 좀 애매한 게 제가 농협, 농업 쪽에 많이 나오냐? 근데 뭐 꼭 그런 건 아니다. <laughs> 일반 시사로 나온다. 뭐 이거 다 뽑아놨어요. 일반 시사상식은 질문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사회, 문화, 경제, 그다음에 뭐 이 뭐 기본적으로 뭐 법률이라든가 이런 게 이슈가 되는 것들이 있죠. 이제 그런 거 다 뽑아놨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다 드릴 테니까 논술은 많이 쓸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전공 시험이 없어졌어요. 전공 같은 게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걸 대비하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요런 과정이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발표 날짜 이때고 시험이 생각보다 짧, 바로 봐요. 그러니까 이때 발표하면 논술은 하루에 한 다섯 편씩 쓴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이제 발표했다! 그럼 그 순간부터 엄청나게 봐야 됩니다. 자, 그럼 잠깐 요걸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어, 이게 작년도입니다. 작년도. 작년도를 보면은, 자, 보세요. 일단은 봤더니, 음, 전 분야 공통에 요렇게 보는데 이번에 유통이 없어졌죠. 일반으로만 뽑습니다. 어, 축산하고도 비교해 드릴 텐데 축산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축산 뭐 축산 지원하느냐 일반 지원하느냐 물어보는데 본인이 자격증 있으면 축산 쪽 하는데 그게 아니면 축산은 안 됩니다. 어, 일반으로 하세요. 그냥 잘 모르겠으면. 자, 그래서 이건 작년 거니까 잘 보면 직무능력평가가 오십 문항인데 육십 문항에 팔십오 문으로 늘어났어요. 이번에. 여기 없어졌습니다. 이게 없어졌다. 자, 그리고 약술이 있는데 요게 이제 바뀌었어요. 일반 시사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바뀐 거 말고 이제 이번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십칠 시까지 해야 돼요. 이거 좀 까먹지 마시고. 그죠? 뭐 저희는 뭐 저희 반에는 뭐 그런 실수할 일이 없겠지만 아무튼 이러고 놓치면 마음 아프죠. 자, 농협중앙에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 근데 은행은 참고로 거의 안 뽑기 때문에 저희는 요거만, 요거랑 요거는 강의하지 않습니다. 요거만 강의할게요. 경제지주. 자, 그러면 축산하고 이렇게 있거든요. 축산은 대상자를 좀 보세요. 축산관리 업무 전문대, 전문, 전반인데 이게 보면은 축산 쪽으로 지원하려면, 자, 일단 볼게요. 자, 우대사항이 있죠. 어, 그리고 자격 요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직무능력 평가 똑같은데 약간 축산 관련된 전문 분야 쪽에 있는 분들이 쓰는 게 맞습니다. 얘는 이해가셨죠? 기본 자격에 보면은 농협중앙에 이렇게 지원이 불가하는데 여기 보면은 어 뭐 딱히 뭐 제한이 있는 건 아닌데 이쪽으로 가니까 축산사업 관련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축산 관련돼 있는 뭐 내가 전문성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업종에서 일했다거나 아니면 뭐 경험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전공 이거다 아니면은 일반직 쓰세요. 아셨죠? 내용은 똑같습니다. 근데 자소서 항목이 달라요. 자소서 항목이 얘는 뭐 축산된 관련된 거를 뭐 이렇게 적어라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축산 경험이 없으면 경쟁력이 없겠죠. 자소서에서. 그죠? 그러니까 축산 쪽으로는 축산 관련돼 있는 분들만 쓰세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저희는 일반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내용이 똑같으니까. 자, 일반 보험 빼고 산업안전 여러분 대상이 아니고 이번에 아이티를 따로 뽑지 않기 때문에 일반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격증, 물류관리사 여러분들 있으시면 어, 가점이 됩니다. 그죠? 이게 우대사항이에요. 뭐 나머지들은 뭐 사실 별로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우대사항 등은 꼭 여기 적게 돼 있고요. 자, 이번에 좀 좋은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용 절차, 면접은 한 번에 다 봅니다. 집단 심화를 같이 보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직무능력평가, 논술을 봅니다. <clears throat> 인적성 평가는 온라인으로 봐요. 그러니까 뭐 인성평가 있죠. 이거는 시험이 아니고 인성평가입니다. 자, 그래서 지원서는 이때까지 이렇게 이제 언제죠? 여기 그 시월 사일까지 내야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평, 온라인 적성 이건 한번 보면 되겠고요. 자, 이게 중요하니까 이거 볼게요.
자, 이건 중요한 거 없고 이건 그냥 하면 됩니다. 자, 요거죠, 요거. 자, 이번에 어, 그때 오십 문항, 문항수가 늘어났죠? 팔십오 분으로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한 과목이 늘었어요. 자, 이렇게 조직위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능력 여기까지가 원래 과목이었어요. 근데 조직위까지 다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정보능력은 보통 이제 엑셀이라든가 뭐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뭐 저희 쪽엔 자료가 다 있기 때문에 하면 되겠고. 자, 약술은 똑같죠? 약술은 기존하고 똑같은데 요게 바뀌었어요. 자, 잠깐 비교해 볼까요? 자, 보면 여기 가보면 자, 여기 똑같죠? 근데 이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더니 물어봤어요? 아, 그랬더니 아무데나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주제는 한 오십 개 정도 주제를 뽑아서 저희가 일반 시사는 두, 그 저거는 적는데 뭐 그렇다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뭔가 대비는 안 되지만 그래서 한번 써보는 게 중요하고, 핵심은 요걸 이제 공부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음, 점수가 높아졌다는 거죠. 전공이 없으니까. 그래서 요걸 좀 열심히 잘해야 된다. 이해가셨죠? 이, 이게 그 경제지주는 어렵게 소문나 있어요. 그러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셋이냐 모듈형이냐 둘 다 해야죠. 그죠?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어요. 모듈형으로 할까 피셋? 당연히 피셋이랑 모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희 반 학생들에게는 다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 뭐 거기에 관련되는 지식이라든가 이런 건 따로 별도로 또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원서를 작성하는데, 어, 이때까지 꼭 반드시 내야 된다. 그 전에 좀 내세요. 자, 온라인 평가 그냥 하면 됩니다. 적성시험. 그래서 이 날짜 있고, 자, 그 다음에 초본 뭐 이런 건 중요한 거 아니죠. 그죠? 자, 우대는 뭐 유의사항이 있는데 뭐 이건 중요한 거 아니고, 이건 뭐 여러분들이 뭐 그 청탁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기소개서 작성 전에 학교명, 학점, 어학점수 관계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드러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학교명이나 영어 이니셜, 동아리명, 뭐 그 다음에 학교 교수 등을 통해서 학교가 드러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소속 단체, 가족이 드러나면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럼 뭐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 근무했으면 뭐 땡땡 기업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별다른 사유 없으면 뭐 어디 근무했다 이런 거 다 되고, 자격증 뭐 써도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학 점수만 드러나지 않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만 안 드러나면 됩니다. 뭐 영어를 잘했다 이런 거 괜찮아요. 어학연수 갔다 이런 거 괜찮습니다. 자, 모르겠으면 이게 되게 좋은 제도인데 여기다 물어보시면 돼요. 저도 이거 다 지금 물어본 거거든요. 잘 모르겠으면 여기다 질문하면 친절하게 답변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잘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농협은행 육 급은 없는데 여긴 있어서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어보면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는데 전문가가 있잖아요. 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게 더 빠르죠. 제가 여기 채용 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정확하게 알 수 없고. 자, 그 다음에 칠 급이고요. 오호봉 초임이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칠 급밖에 안 뽑아요. 뭐 대졸 그런 게 따로 없어요. 칠 급밖에 안 뽑습니다. 뭐 오 급 이런 거 없어요, 얘네는. 그래서 어, 별, 여기 보면 합격자는 별도의 배치지가 명시되지 않은 경우 전국 사무소에 배치된다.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지, 자기 지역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본인이 원하면 파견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뭐 그건 나중에 생각하면 되지. 뭐 이런 거부터 질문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붙고 좀 생각합시다. <laughs> 아니, 붙, 붙은 다음에 생각해도 되잖아요. 그죠? 얘네 그냥 붙으면 가면 돼요. 무조건 좋습니다. 아, 저희가 보내놓고서 한 번도 뭐 나쁘다 이런 애들이 없어요. 아, 그만둬야지 이런 애가 전혀 없습니다. 절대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뭐 지역농협은 좀 지역에 영향이 있죠. 그냥 뭐 시골 갈 수도 있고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아, 어디 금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쓰세요. 그냥 해서 붙으면 됩니다. 아셨죠? 얘네들은 기-, 대기업이기 때문에 다 고려해줘요. 인사부에서 뽑아놓은 사람들 맞게 내팽개치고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다 배려해줘요. 서울로 이사하면 서울로 가게 해주고 뭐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음, 이제 보면은 자소서를 잠깐 보면은, 자, 저는 이제 경제 지주를 중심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자소서 항목이, 그러니까 저희 반은 그냥 뭐 저희가 다 등록해놔서 여기다 쓰면 되니까. 자, 얘는 요걸 잘 쓰는 거예요. 지원 이후 입사 후 포부잖아요. 그러니까 도, 지원 동기죠. 지원 동기. 지원 동기하고 입사 후 포부가 이렇게 있죠. 그렇죠? 자, 그럼 우리가 자소서를 미리 썼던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지원 동기 파트가 있잖아요. 그럼 그걸 갖다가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회사가 본인을 채용해야만 이유. 그러니까 본인의 장점이죠. 그쵸? 채용 사유, 취업을 위해 노리, 노력을 준비한 역량을 쓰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학창시절, 사회생활 등을 꼭 뭐예요? 중심으로, 준비해온 역량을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적어줘야겠죠. 반드시. 그죠? 적어주면 됩니다. 자, 서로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과 공동으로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팀워크죠, 팀워크. 그래서 공동수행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하고 뭔가 트러블이 생겼겠죠. 그런 걸 극복한 사례죠. 극복한 사례. 보통 이제 극복 사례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뭐 많이 쓰잖아요. 뭐 어떤 그 팀원하고 사이가 안 좋았는데 뭐 이걸 잘 다스려가지고 잘, 잘 타일러가지고 뭐 했다 이런 건데 구체적으로 써야 돼요. 써있잖아요. 구체적으로 사례를 써라. 써있지 않습니까? 사례를 안 쓰면 그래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두리뭉실하게 쓰지 말라. 그 얘기를 해놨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 다음에 농협의 인재상, 시너지 창출과 이 중에서 본인에게 인재상을 모르면 여기 찾아보래요. 찾아봅시다. 자, 그래서 본인에게 부합하는 인재상 한 가지를 정의하고 그 이유, 그 이유가 보통 사례면 돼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라 라고 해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 중에 하나를 적으면 되겠죠. 그죠? 아무나 적고서 자기에게 맞는 걸 적으면 돼요. 적합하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어려운 거 없죠? 뭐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적, 적고 그걸 생각한 이유를 물어봐라. 이게 아마 그 농협은행 일 번 항목과 똑같아요. 상반기 일 번 항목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노력한 거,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뭐 이런 걸 쓰면 됩니다. 아셨죠? 그 저희가 그래서 그 해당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몇 번 항목을 몇 번으로 넣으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렇게 분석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작년이랑 좀 비슷한데 좀 이렇게 어, 특이한 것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관련돼서는 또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